하나, 둘, 셋. 목청. 네. 아 혼나가지고 죄송합니다, 죄송해요. <laughs> 똑바로 하라고 돼. <laughs> 아 어떻게 민경이를 이겨? 김종민하고 김선호가? <laughs> 근데 아까 아침까지는 냉탕 온탕이라고 하셨는데. 아 냉탕뿐이야. <laughs> <오늘 참> 냉탕뿐이래. <laughs> 선우야, 너, <laughs> 너왜 이렇게 차승상이랑 사람이 이렇게 다르냐? 나는 얘가 나밥 먹을 줄, 줄 알았다. 뻥안 치고 누나 오면서 가게 이름 100권을 줬어. 와, 가위도 엄청 잘 든다. 아, 가위가, ok. 어, 가위가 잘 드는 게신기하시더 누나. 아, 고기가 잘 잘려. 제일 없는 아, 팀이에요, 지금 이 팀. 그래서 먹어보죠? 먹어본 적이 <ruled> 없어요. 누나가 따줘요. 뭘 따? <laughs> 누나 개인기 탁드인데 개인기가 없는데, 어떡해. 개기서 고기 좀따 주세요. <laughs> 우리, 우리 새끼들 고기 좀 넣어 주세요 입에다가 <laughs> 숯불 향 가득한 과자에라나안 먹어. <laughs> 네? 아, 진 <진짜>? 그럼 저희도 먹어 <laughs> <괜찮아요>? 아, 중해봐 <조용해봐. 웃음> <laughs> <뭐야, 웃음> 아, 와, 기 멤버가 다탈락했어 와, 나 진짜 솔직히 말해서 안해 야, 안 아, 먹어야지. 뭐, 아, 떡볶이 떡게 떡해 시작 떡떡이떡깨떡떡메기떡떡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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<깨때놓는 숯. 깨때놓는> 나 이거 나 바닥에 쏟는다. 야 천천히 나. 천천히 천천히 자잖아. Five, s 떡볶이 숙떡 깻떡 오메기 떡 떡볶이 숙떡 깻떡 오메기 떡이숙떡떡 오케이. 너무 많아요. 혼자 다 드실 수있으다 드실 수 있겠구나. 와. 와, 자연스럽게 자리 바꿔요 <목소리> 자, 뭐 하는 거야? 이쪽부터 물어고 가자. <목소리> <목소리> 나 왜. 공던져넣기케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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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<목소리> <목소리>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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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네는 오케이. 임케이오면다 오케이. 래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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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잘했어 누나 잘했어 잘했어 <laughs> 아, 누나 하나 둘셋 오케이. 너춤좀 <laughs> 춰? 아, 누나 전혀 못 춰요. 누나, 아까 제가 턱을 물어봤어 너같이 뻣뻣하니 처음 본다고 랬죠 그러게. 와우. 가먹어 아, 잘했어? 잘했어? 아 죄송해요. 아